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피아이이 종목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종목 우리가 단순히 단기 반등을 노리는 그런 구간이 아니죠. 지금 시장에서 구조적으로 방향이 바뀌고 있고 그 순간 가장 앞에 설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오늘 그 어느 때보다 집중하시고요. 고급 정보까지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주식시장은요, 주도주 찾기 싸움입니다. 상반기, 하반기, 일 년 이 주도주만 잘 잡아도 여러분들이 몇 배, 몇십 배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것이 주식시장이라는 건데, 다시 말해서 수백 프로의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잡는 것, 결국 주도주를 잡는 것부터 시작이다라는 것이죠. 지금 피아이이가 이 유리기판 관련 이슈로 인해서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진 상황입니다. 삼성이 유리기판 진출 선언을 하면서 주가가 두 차례 크게 상승을 했고 이번에도 상승 파동을 그리고 있어요. 왜? 삼성전자가 최근에 주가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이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세계 최초의 타이틀을 갖고 있는 기업들은 보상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지금 이 유리기판은 단순한 그냥 이슈가 아닙니다. 지금 전 세계적인 트렌드라고 보셔야 돼요. 지금 엔비디아나 인텔, 삼성전자, 뭐 티에스엠씨 이런 굵직한 이런 기업들, 에이아이 고성능 반도체 패키징의 핵심 부품으로 유리기판을 주목을 다 하고 있습니다. 이 유리기판은 기존 플라스틱 기판 대비해서 열 전도성이나 확산성, 신호 전달 속도 등 면에서 굉장히 뛰어난 성능을 보이기 때문에 지금 미래 소재로 각광을 받고 있죠. 여기에 피아이이가 자, 이 유리기판 일 대 십 관통홀 부분에 이 기술 특허를 보유함으로 인해서 이 삼성전자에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주가의 흐름을 보시면 최근에 이제 하락 추세를 이어가다가, 자, 하락 추세를 보여오다가 이 추세가 뒤집힌 움직임이 지난 삼성전자의 유리기판 진출 소식에 추세가 뒤집혔어요. 그리고 이 추세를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죠. 그리고 이제 오늘까지 상승이 나온 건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바라봐야 될 점은 이제 저기 여기서 윗꼬리를 달렸던 이런 구간의 돌파 여부다. 만 천 원대의 돌파 여부고, 지금의 거래량이나 파동 그리고 흐름을 봤을 때 무난하게 돌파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 점까지 우리가 다 포인트를 잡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엔 재료다. 많은 분들이 이 종목을 단순히 기대감으로 보지만 분명히 다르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피아이이가 이미 수주 파이프라인이 확대가 되면서 글로벌 생산 증설의 최대 수혜주로 지금 부각, 부각이 되고 있다. 특히나 피아이이가 유리기판 외에도 지금 이차전지 이슈가 또 붙어 있는데, 이차전지 검사 장비가 붙어 있는데, 저는 지금 이차전지가 바닥을 찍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전체적인 수혜, 이차전지와 반도체 지금 금리가 내려가는 이 유동성 장세가 시작이 되면서 이 두 가지의 섹터들이 가장 좋을 것 같은데 그 두 개의 섹터를 같이 지금 맡고 있는 그런 주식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종목을 다시 꺼내 든 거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비중 확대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고 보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서 여러 가지 이제 코멘트를 드리고, 특히나 지금 이차전지에 관한 이 토픽에 대한 의견들, 이런 내용들을 좀 설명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어떤 종목들을 잡아가야 되고 어떤 지금 대응을 해나가야 되는지, 피아이도 지금 제가 추천드리고 나서 목표가 한번 달성을 또 드렸죠. 한 번 더 또 매매할 수 있어요. 왜냐? 워낙에 좋은 종목이고 워낙에 이슈가 되는 종목이라서. 제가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어떤 종목들을 지금 매매를 집중적으로 가져가야 되는지, 그리고 중장기 유망 종목도 제가 분석해서 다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희 소통방 들어오시면 돼요. 입장이라고 보내만 주시면 제가 링크랑 여러분들 지금 연락 받을 수 있는 지금 링크랑 우리 종목들, 자, 히든 종목들 실시간 타점 보내드리고요. 피아이이 관련해서 대응 자료집까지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이벤트 진행하는 동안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경우 이런 식으로 답장을 드립니다. 소통방 링크 발송 드리고요. 당일 매수 가능한 무료 종목까지 드립니다. 단순히 종목 추천만 하는 방 아니죠. 언제 들어가고 언제 팔아야 할지 실시간 타점, 목표가, 손절가 전부 문자로 바로 안내 드리며 소통방 들어오시게 되면 지속적으로 케어가 가능합니다. 실제로 저희 최근에 오리엔트 전공, 넥스트아이, 윌비스, 솔트룩스, 씨에스윈드 등 이렇게 미리 잡아서 급등 전에 모두 타점 안내 드렸고 모두 수익 가져가셨습니다. 매번 놓치고 따라가는 투자 이제 바꾸고 싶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문자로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실시간 매매 타점, 히든 시나리오, 종목 바로 공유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죠. 지금 이 종목 말고도 제가 오늘 설명드릴 주식 하나의 종목이 제 레이더에 포착되고 있습니다. 시장은 그저 그런 반등 정도로 평가를 했지만 차트를 깊게 들여다보면 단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이미 세계 최초로 핵심 기술 개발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여러분들께 한미반도체, 현대로템 이런 종목으로 수백 프로 수익을 드리고, 최근에는 뭐 솔트룩스, 파루, 피아이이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종목들로 수익 계속 드리고 있죠. 기술력 중심 기업은 결국 시장에서 재평가가 됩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 기술력이 결코 평범하지 않고요. 국내 최초 수준이 아니라 글로벌 경쟁에서 실질적 우위를 가질 수 있는 유일한 기술, 실제 상용화가 코앞까지 다가온 상태라는 거죠. 자, 여기에 정책 테마 흐름까지 결합이 되면 우리가 이제 정보 싸움에서 확실하게 우위를 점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중요한 건 이 종목이 어떤 기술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그 기술이 언제 주가에 반영이 되는지라는 거예요. 그 시점을 남들보다 먼저 알고 선취매하는 것, 이게 바로 투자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요, 감정적으로 흔들린 사람이 아닙니다. 데이터에 기반한 타점 전략을 가진 사람이 수익을 챙기고요. 제가 오늘 설명드릴 이 주식, 그야말로 역대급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세계 최초 성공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 이 정도급 재료라고 한다면 그동안 여러분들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상승률이 터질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나올까 말까 한 빅 재료가 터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 금액을 좀 어떻게든 해, 이제 해야 되는데, 넉넉하게 들어가면은 물론 좋지만, 하지만 좀 형편이 안 된다 하셔도 단돈 백만 원 정도라도 투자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자, 이 백만 원이 억대 계좌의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 투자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되길 바라면서 지금부터 더 중요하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화면에 나오는 이 종목 진원생명과학, 단순한 뉴스 이미지가 아닙니다. 세계 최초로 디엔에이 코로나 백신 개발 기업이라는 타이틀로 한때 시장의 중심에 섰던 종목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주가가 수직 상승하던 시기 기억나실 겁니다. 당시 이 종목 하나로 수천만 원, 수억 원씩 수익을 낸 투자자들이 실제로 존재를 했다는 겁니다. 당시 주가는 저점 대비 무려 이천이백 퍼센트나 오르며 역전 계좌를 달성하신 투자자가 굉장히 많이 나타났습니다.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진 종목이 정책과 모멘텀을 다시 얻고 있다면, 자, 여러분 이거는 그냥 넘어가선 안 될 타이밍입니다. 두 번째 종목입니다. 바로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지만 세계 최초 에이치비엠용 티씨본더 상용화라는 기술을 바탕으로 전세계 반도체 시장을 장악하며 저점 대비 무려 사천오백 퍼센트라는 말도 안 되는 주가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삼성과 에스케이의 반도체 고도화 흐름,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 폭발, 이 모든 것과 연결되어 이슈의 중심에 섰던 종목입니다. 삼성전자가 왜 지금 부진합니까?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세계 최초라는 기술력, 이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꼭 반드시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말도 안 되게 폭발적으로 올라갔으며 저점 대비 사만 퍼센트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사천 퍼센트가 아닌 사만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기술력이 뒤처진다면 주가는 힘을 잃어버린다는 것이 증명되었고, 중국에게 기술력이 밀린 지금 에코프로는 여전히 힘이 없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의 확장, 정책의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으로 귀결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들이 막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 정보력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입니다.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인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차기 정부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 이미 증명됐습니다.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 최근에 연달아 터지고 있습니다. 단 하나, 대중이 아직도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모른다는 것, 그리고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 노트 피디에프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식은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여러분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